오늘 이겼는데 우리 회식합시다. 어? 회비는 삼만 원.
요즘에 너무 바빠가지고. 그러니까 다음에 기회 되면. 여보세요.
폰 좀 가져다 주시면 안 될까요?
아, 내가 지금 얼마나 바쁜 사람.
할게요.
어디십니까?
무기징역에.
이거 게임 아니야. 자, 내가 먼저 치고 들어간다. 나머지는 뒤에 합류해.
내가 들어갈 테니까 엄호해. 털보 형님은 가방에 없어. 이번에 그냥 가.
내가 털보라고.
아니 근데 꼭 이렇게 전화로 얘기해야 돼?
이 화면을 봐봐. 대장이 모텔에 들어갔던 시간에 모텔 주변 일 킬로미터 안에 있는 씨씨티비를 몽땅 뒤져서 찾아낸 거야. 강력 사건 중에 유사점을 보이는 것들만 분석해봤어.
내장을 다 볼래. 흥분했냐? 내 욕 듣고? 끊어.
데몰리션이야. 영화 특수효과팀에서 일해. 영화 보면은 신기한 거 많이 나오지? 그런 일 하는 사람이야 내가. 아, 아, 할아버지 빨리! 아, 소름. 대박 사건. 흥미진진한데요? 어, 이거 가죽 못 보던 건데.
아, 이거 털보 형님이 사준 건데. 그래?
대장, 다크나이트처럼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걱정할 거 없어. 와이어로 걸어가지고 확 뒤집어버리는 거. 아, 아이고, 못 그냥.